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길민석입니다. 어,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드리는데요. 어, 오랜만에 어, 시월 프로모션 안내 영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보다 어, 비교적 매장에 바이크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뭐 전국적으로 지금 재고가 많이 없는 상태인데 이래저래 막 여러가지 끌어다가 전시차로 어, 디스플레이 해놨습니다. 자, 여기 첫 줄에 보시면 올해 새로 나온 모델 팬아메리카 모델입니다. 팬아메리카 S 모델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저희가 데칼 작업을 다 해놔서 여러가지 무슨 무늬들이 많이 들어가 있죠. 자, 팬아메리카 S 모델하고 일반 모델 두 가지 버전으로 나뉘고 있어요. 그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차량가가 이천구백인데 어, 시월달 프로모션이 통합 크레딧이 무려 사백만 원이 걸려 있어요. 그리고 앞뒤 타이어 교환권까지 걸려 있고, 저 스페셜 모델은 크레딧만 이백만 원 증정이 되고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요 팬아메리카 모델에만 특별 프로모션이 걸려 있는데, 이제 할부 프로그램을 이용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하나오토론, 하나 원큐 오토론이라고 하죠. 전액 할부로 진행했을 때 선수금을 하나도 안 넣고, 어, 최장 육십 개월, 육십 개월 무이자까지 진행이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전액 할부의 한도가 안 나온다 그럴 때 저희가 제휴되어 있는 엠캐피탈을 이용했을 때 선수금을 절반을 넣고 절반은 또 육십 개월 무이자가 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를 보시면 소프테일 라인업의 스포츠 글라이드 모델, 요것도 굉장히 보기 힘든 귀한 모델이죠. 블랙 디럭스라는 컬러입니다. Vivid Black Deluxe 컬러. 자, 그냥 블랙 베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창가에 보면 팻보이, 최근에 가장 핫해서 많은 물량이 판매가 되고 현재는 이제 거의 볼 수가 없는 모델이 됐죠. 자, 투톤 컬러의 팻보이, 투톤 보이시나요? 네, 그리고 뒤에 보면은 소프테일 팻밥, 팻밥 블랙도 현재 대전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헤리티지 클래식, 이제 windshield랑 기본적으로 엘이디 안개등, 뒤에 가방까지 다 달려있는 헤리티지입니다. 그리고 옆에 로우라이더 S입니다. 일 인승 바이크에 기본적으로 비키니 카울이 씌워져 있어서 헤드라이트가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스포티한 모델이죠. 자, 뒤에 줄은 이제 투어링입니다. 요 하나, 둘, 셋 전부 이제 스트리트 글라이드인데 컬러만 다른 스트리트 글라이드 요 세 대를 전시를 해놨고요. 가장 첫 번째로 이백만 원이 추가되는 스네이크 베놈 컬러예요. 이 컬러가 굉장히 독특한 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각도에 따라서 컬러가 변합니다. 뭐 블랙으로 보일 때도 있고 약간 이제 저 페어링 부분을 보면 보랏빛이 돌 때도 있고, 그리고 은은하게 펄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 실제 주행할 때 굉장히 존재감이 뚜렷한 컬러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굉장히 독특하죠? 이백만 원이 추가되는 컬러입니다. 자, 바로 옆에 블랙 컬러 스트리트 글라이드. 네, 그리고 요 회색빛의 이제 그레이 컬러 스트리트 글라이드 있습니다. 음. 자, 이렇게 스트리트 글라이드 세 대가 전시되어 있고, 이쪽에 빨간색 로드킹 굉장히 번쩍번쩍하고 이쁘죠, 색깔이. Billiard Red라는 컬러고요. 지금 역광 때문에 컬러가 제대로 잘 안 잡히는데 사진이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꼼꼼하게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로드 글라이드 스페셜. 저 앞에 스트리트 글라이드랑 똑같이 같은 스네이크 베놈에 이백만 원 추가되는 컬러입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각도에 따라서 색깔이 변해요. 여기서 볼 때 또 보라색, 검은색 느낌도 있고, 자, 색깔이 변하는 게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자, 옆에 블랙 컬러. 네, 일단 요 정도가 저희 대전점에 전시가 되어 있고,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소프테일 라인업은 기본 사십만 원 개소세 인하에 백만 원 통합 크레딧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어링 라인업도 마찬가지로 개별 소비세 인하 육십만 원 적용하고 백만 원 통합 크레딧 증정이 되고 있고, 어, 팬아메리카 아까 특별 프로모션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전 차종에 한해서 선수금 조건에 따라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넣었을 때 이십사 개월 무이자 할부도 진행해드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팬아메리카 모델은 저희 대전점의 시승 차량이에요.
혹시라도 요거 시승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미리 연락을 주시면 어, 바이크 준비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외에 이제 재고 여부라든지 구매 방식 세세하게 뭐 좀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면은 언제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